국내 유일 미니밴인 카니발은 4세대가 지난달 출시됐습니다. 2014년 3세대 이후 6년 만에 선보였습니다. 가족을 위한 차이기도 하고 의전용으로도 쓰일 차입니다. 이번 4세대 카니발은 강렬하고 세련된 고급 대형 SUV 이미지를 나타내고자 했습니다. 전면부는 당당하고 강인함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주간주행등과 LED 헤드램프와의 경계가 허물어졌습니다. 그릴과 헤드램프 연결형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릴은 심포닉 아키텍처 라디에이터 그릴인데 디자인에 대한 평가가 좋습니다. 이 C필러의 크롬 가니쉬는 입체 패턴으로 되어 있습니다. 4세대 카니발의 정체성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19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 컨티넨탈 크로스 컨택트 타이어입니다. 볼륨 조절 장치는 뻑뻑하지 않는데 설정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 부분은 좀 뻑뻑함이 있습니다. 12.3인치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이 통합됐습니다. 이 부분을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라고 명칭하고 있습니다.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 12.3인치이고 큰 느낌이 있습니다. 살짝 각도가 있고 이렇게 시인성이 매우 좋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나오는 부분은 여기 위치감도 딱 좋고 라디오 이 버튼이나 이런 부분도 다 터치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공조 버튼은 이렇게 터치식이고 위치감이 좀 낮은 느낌이고요. 이렇게 0.5도씩 이렇게 올라갑니다. 공기청정 모드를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동됩니다. 이런 식으로 good이 있고 푸어가 있습니다. 여기 1열의 컵홀더는 하단 부분이 이렇게 잘 미끄러지지 않게 잘 되어 있고 여기 컵이 움직이지 않게 잘 걸릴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핸드폰을 둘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핸드폰을 둘 수 있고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이쪽은 미끌미끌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Paddle shift는 이렇게 좀 장난감 같고 중지와 약지로 이렇게 조작하게 되어 있는데 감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공기저항 최소화를 위해서 비드가 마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A pillar 쪽에 창이 하나 나 있습니다. 이쪽 도어 트림의 공간은 넓어서 좋고 가죽 재질도 이렇게 뻑뻑한 느낌이 있어서 좋은데 이 팔걸이 부분은 이쪽 가죽 부분이 너무 짧게 되어 있어서 운전 시에 이쪽 하이 글로시 이쪽 부분에 팔꿈치가 불편함이 있을 것 같습니다. 2열 문은 자동이라 이 정도까지 내려갑니다. 올라가는 속도는 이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2열에 이렇게 햇빛 가림막이 마련되어 있고요. 창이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손이 걸려도 창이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창의 크기는 무척 큽니다. 컵홀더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2열에 이렇게 썬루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창을 열 수도 있고요. 그리고 1열 시트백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그물망이 있는데 너무 뻑뻑한 것 같습니다. 2열에 컵홀더 두 개가 있고 컵을 받쳐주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거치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여기 220V 소켓이 있고 각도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12V 시거잭이 있고요. 이것도 각도 조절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는 이렇게 수납함이 있는데 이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곳이 있고 하단에 매우 넓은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USB 단자가 마련되어 있고요. 스피커가 이쪽에 또 마련되어 있고요. 룸램프는 위쪽에 이렇게 천장에 송풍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밑이 미끄러운 편이고 이쪽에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3열에 이런 부분이 그냥 플라스틱으로 된 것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쪽에는 크렐 오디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일반 모드이고요. 내추럴, 콘서트 모드입니다. 이번 4세대 카니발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high beam 보조 등이 기본으로 적용됐습니다. 트렁크 도어는 이런 식으로 열게 되어 있습니다. 버튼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몸이 걸릴 때 어떻게 되는지 연출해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7 에어백이 전 트림 기본 적용됐습니다. 이전 2.2 디젤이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 모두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번 4세대 카니발은 영업일 기준 14일 동안 총 32,000여 대가 계약이 됐습니다. 작년 카니발의 총 판매 대수가 63,706대인데 사전 판매에서 지난해 판매의 50%를 상회하는 수치를 냈습니다. 계약 고객 중에 48%는 최상위 트림인 시그니처를 선택했고, 인승별 사전계약 비율은 7인승이 25%, 9인승이 70%, 11인승이 5%였습니다. 엔진별로는 디젤 모델이 80%, 가솔린 모델이 20%가 계약이 됐습니다. 이번 4세대 카니발은 혼다의 오디세이를 경쟁 차량으로 삼고 있습니다.